에는 162번, 또 공관 복음서에는 121번 이 헬라 단어가 있는데 바셀리아, 바로 하나님의 나라 혹은 천국 아니면 아버지의 나라라는 형식으로 복음서의 신약 성경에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교회, 에클레시아 교회는 신약 성경에 두 번밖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나라, the Kingdom of God, heaven이라든지 Kingdom of God이라는 말은 162번 나타나니 굉장히 많이 기록되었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이 이 땅에 있을 동안에 이 땅에 선포한 주제 내용입니다. 많은 것을 가르쳤고 또 많은 진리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또 우리의 삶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많이 가르쳤지만 그 중에서도 예수님께서 특별히 하나님의 나라라는 주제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아주 많이 반복적으로 말씀하신 것을 성경으로, 신약 성경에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 기초뿐만 아니라 사역 중간에도 또 마지막 사역하시면서 부활 후까지 선포하신 주제가 바로 한 번도 잊어버린 적이 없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은 모든 것을 하나님의 나라 사상에 맞춰서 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 선포하는 예수님의 최고의 과제는 바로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공생애를 출발하시던 첫 번째 설교의 주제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 The Kingdom of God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동안의 설교를 보면 또 많은 마태복음과 <coughs> 누가복음에 보면은 비유의 말씀을 가르쳤는데 그 비유의 말씀의 결론 내용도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님의 설교 중심에 한 번도 하나님의 나라를 말한 적이 없는 때가 없었습니다. 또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부활 승천하시기 전까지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도, 의를 가르치는데 끝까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만약에 하나님 나라의 관점을 놓쳐버리고 우리가 성경을 읽는다면은 하나의 어떤 literature, 하나의 어떤 뭐 역사, 아니면 어떤 시적인 잠언적인 그냥 우리에게 좋은 삶의 지혜로만 끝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창세기를 읽든 시편을 읽든 요한복음을 읽든 요한계시록을 읽든 하나님의 나라라는 주제를 우리 마음속에 기억하면서 성경 읽어야지 성경을 정확하게 읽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The Kingdom of God을 주제를 잊어버리고 성경을 읽으면은 잘못하면은 이단의 요소 아니면 내 마음대로의 해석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매우 중요한 개념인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 그와 아직 임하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의 두 사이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영어로 말하면 already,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했습니다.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그 순간부터 하나님 나라는 임하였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30년 동안 사역을 마치시고 우리 인류를 죄를 대신하여서 못 박혀 죽으시고 승천하셨습니다. 또 그리고 앞으로 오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에도 천국이라고 하나님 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000년 전에서 앞으로 예수님이 오실 그 사이가 하나님 나라고 그 사이에 우리가 지금 2024년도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Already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와 not yet 아주 임하지 않는 하나님 나라 사이에 우리가 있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는 주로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했습니다. 그거보다는 앞으로 미래 올 하나님 나라에만 집중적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 나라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나라를 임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일터와 또 학교가 하나님 나라가 이미 이루어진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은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육신에 죽고 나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거다라고 잘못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걸 믿고 고백하는 자에게는 하나님 나라가 already 이미 우리 안에 임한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 삶 속에 기쁨이 없습니다. 감사가 없습니다. 평안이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 자신에게 의문으로 질문해야 됩니다. 진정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나에게 구원의 확신이 있느냐? 나는 진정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고백하느냐라고 스스로 우리 자신에게 질문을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짧은 본문 말씀에는 바리새인의 질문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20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까 묻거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질문의 요소는 뭐냐면 언제, when, 어느 때에, when, what time, 어떻게, 또 구체적인 것을 나라가 어떻게 임한 것이냐라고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그렇게 질문을 한 것입니다. 정확한 시간 혹은 그 시간을 알려주는 때, 그 징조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왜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고 있었습니까? 왜 하나님의 나라가 올 것이라고 이 바리새인들은 믿었습니까? 바로 구약에 예언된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을 열심히 읽고 연구하는 바리새인들, 오늘날 그러면은 신학자가 될 수도 있고 목회자가 될 수도 있고 성경을 학교에서 가르치는 선생님의 직분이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바리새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구약 선지자들의 구약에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메시아, 하나님 나라, the kingdom of God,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을, 그 예언의 말씀을 믿었고, 그런데 단지 예수님께 여짜온 것은 언제 오냐는 거죠. What time? 언제 오냐는 거죠. 월요일 날 오시냐, 수요일 날 오시냐, 금요일 날 오시냐, 비가 많이 오는 날 오시냐 라고 이렇게 질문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7장 13절 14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바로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 식민지로 600년 이상 억박과 그 살았던 그 노예 같은 그런 삶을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들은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인자 같은 이가 언제 하늘로 구름을 타고 와서 우리 나라 하나님 나라로 데려갈 건가, 그런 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많이 있었습니다. 암하고 어둡고 또 사회 속에서 살면서 희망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는 구약의 예언서를 읽으면서 유대인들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우리 차타누가 한인 장로교회 성도님들은 정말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있으십니까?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갖고 매일매일 하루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멘. 아멘도 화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나라 천국 그게 관심이 없고, 아니 여기가 좋습니다, 오늘이 좋아요, 지금 이 올해가 좋아요, 너무 좋아요 라고 하면은 우리의 초점이 간혹 잘못 정해진 거라고도 우리 자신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이 땅이 이 세상에 아무리 좋아도 마음이 편안하고 등이 따시고 배가 부르고 너무나 자녀들 보면은 그냥 눈에 넣어도 안 아플 만큼 너무나 행복한 그런 시절이지만, 우리 신앙으로 영적으로 보면은 하나님 나라 천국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매일의 영적인 삶을 살아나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지금 바리새인들은 눈앞에서 사람들이 메시아라고 강하게 추증하고 따르는 예수님이 계셨습니다. 오히려 바리새인들 입장에서는 더 카리스마적이고 더 장군적이고 더 군사적이고 더 조직적이고 더 정치적인 그런 예수님을 원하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고 구세주고 구원자라고 했는데 조금 더 그들 눈에는 그렇게 마음이 200%, 100% 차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강하게, 강력하게 지금에 있는 현재 정부를 밀치고 통합하고 모든 사람들을 더 하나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카리스마적인 리더십을 원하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기대했던 강력한 하나님의 나라, 제국을 뒤엎는 그런 권세 있는 통치자, 하늘을 울려 퍼지는 위대한 표적이 아직 나타나지 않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표적을 구하기도 하고 오늘 본문처럼 그렇게 하나님 나라가 언제 임합니까? 네, 날짜 주세요. 시간 주세요. 어떻게 임합니까? 뭐 동쪽에서 옵니까? 서쪽에서 옵니까? 하늘에서 별이 떨어집니까? 아니면 뭐 어떤 광채, 어떤 빛이 나타납니까? 라는 식으로 예수님께 이렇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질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은 의외로 반대였습니다. 다시 20절 말씀 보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리까 묻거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첫째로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합니다. 우리 지금 현재는 우리가 미국에 있습니다. 미국인데 한국 아시죠? 그죠? 뭐 아틀란타에서 예약을 해서 우리 여름에 우리가 한국에 갈 수 있습니다. 또 여러분 저 대서양을 지나서 뭐 독일이라든지 영국이라든지 프랑스 아시죠? 예, 어느 나라, 어느 큰 나라, 작은 나라, 또 언제 가게 되면은 좀 저렴하게 우리가 비행할 수 있다, 대충 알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나라는 어디 있느냐는 것입니다. 우주에 있습니까? 아니면 로켓을 타고 또 수천 마일, 수천 킬로를 가면은 어디 어느 at a certain stage에 어떤 도하는 그런 나라입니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는 또 21절 말씀 보겠습니다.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 못하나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 나라는 영국과 프랑스와 한국과 중국과 이런 3,000마일, 5,000마일 비행기 타고 몇 시간 후에 도착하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 여기 있다 저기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이미 임하느리라 라고 예수님은 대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 나라의 왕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시작되었으며 눈으로 화련히 볼 수 있도록 시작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떤 화려한 것이 아닙니다. 어디에 볼 수 있는 것이다. 하늘에서 비행기 타면서 저 섬나라, 저기 저 나라구나, 구름 밑으로 들어가면서 나라, 그런 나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의 기대로서는 하늘로부터 시작된 표적으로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평범하지만 위대한 사건들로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지난달 크리스마스 특별히 12월 둘째 주일날 우리 교회에서 준비한 처음으로 성극을 정말 원더풀, 정말 아름답게 불가능, 우리 교회에서는 불가능한 것을 성극을 은혜스럽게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성극의 내용을 보시면 예수님의 탄생이 위대했습니까? 화려했습니까? 5스타 호텔에서 막 제일 높은 층에서 그냥 sweet home에서 태어나시고 모든 뭐 수백 명, 수천 명들이 경배하고 많은 그 예물과 선물을 가지고 이렇게 왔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잘 보셨지만 마리아와 요셉이 방 하나, 정말 제 와이프가 지금 녹기 직전인데 방이 필요합니다. 근데 방 없습니다. No room, 방이 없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동물을 키우는 마구간이라도 줬사오니 그렇게 처처하게 아주 낮은 모습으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많은 어떤 화려하고 빛과 이런 것을 오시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TV에서 가끔 보면 크리스마스라든지 New Year's countdown 하면은 뭐 조명에다가 뭐 어떤 뭐 화려한 모든 음악이라든지 뭐 굉장히 이렇게 5, 4, 3, 2, 1 하면서 2024년 Happy New Year 하면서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준비하고 음악과 조명과 스팟라이트와 이런 걸 화려하게 합니까? 그런데 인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또 하나님의 나라의 핵심이고 중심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의 탄생은 마구간이었어요. 호텔이 아니었어요. 아주 우리가 와, 저렇게 멋있는, 너무나 화려한 그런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못하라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찾기 위해 여기저기를 다닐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즉 바리새인들 너희 안에 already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 안에 혹은 너희 가운데 혹은 너희 손 닿는 곳에 가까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1000마일, 10시간, 20시간 우주 밖으로 나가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 가까이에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너희 눈앞에 지금 있다는 것입니다. In 혹은 around, 아니면 NIV에서는 in your midst, 너희 가운데, 너희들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또 NLT에서는 among you, 우리 가운데, 우리 사이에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적용의 말씀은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 나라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경험하고 시간을 보내는 것이 천국 하늘나라 가기 전에 exercise, practice, 연습 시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육신의 삶을 마감하고 죽고 나서 천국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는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서로 케어해주고 서로 관심을 가져주는 그런 우리 믿음의 성도의 공동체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누가 집을 샀어요. 그러면 얼마나 기뻐요. 그죠? 한국말로는 사촌이 땅을 사면 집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데 우리 그런 사람 아무도 없는 줄 믿습니다. 예. 또 누가 차를 샀다든지 집에 좋은 경사가 있으면 너무나 좋다. 서로 칭찬해 줘야 되네요. 아니 집사님, 권사님, 아니 나도 이렇게 좋은데 집사님, 권사님은 얼마나 좋을까? 서로 칭찬해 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서로 칭찬하고 우리가 서로 감사가 넘치면 그 은혜와 축복이 우리에게도 다 돌아오는 줄 믿습니다. 아니 저 사람보다 내가 더 잘생겼는데 왜 저기는 이렇고 나는 이렇고, 비교할 필요 없습니다. 비교의 대상은 우리 예수님만 비교하면 됩니다. 하늘 높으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은 우리가 낮아질 수밖에 없고 겸손할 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 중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볼 자가 있다고 하셨고 며칠 후에 원래 가지고 계셨던 하나님의 영광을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 앞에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들은 변화산에 올라갔을 때 원래 예수님이 가지고 계셨던 하나님의 나라의 왕의 참모습을 목격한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의 코앞에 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이 그들 손 닿는 곳에 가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의 문제는 뭐냐면 그들은 예수님이 바로 그 앞에 있었는데도 하나님 나라가 어디에 있느냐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영접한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 가운데, 우리 가운데, 어라운드, 우리 임하는 우리 안에 있다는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왜 하나님을, 예수님을 거절했다는 하나의 이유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느냐고 묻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단호하게 우리에게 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나라의 왕을 영접하지 않고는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영접하지 않는데 어떻게 우리가 주인이 없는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어떤 집이 있습니다. A라는 집에 집 주인이 있습니다. 근데 그 집 주인을 영접하지 않는데 그 집에 우리가 머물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 하늘나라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내 안에 영접하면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already 임하여 주는 줄 믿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날, 곧 하늘에 땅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실 것입니다. 처음에 오실 때는 already 임하시던 하나님 나라는 사랑으로, 은혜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위해서 구원으로 오셨습니다. 근데 앞으로 임할 하나님의 나라는 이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심판으로, 심판의 잣대를 가지고 우리에게 오실 것입니다. 그 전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시기 그날까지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또 우리 믿음의 형제들을, 자매들을 사랑하며 나아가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철학적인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뜬구름을 잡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이곳에, 이 예배당 안에, 우리 마음속에, 우리 가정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줄 믿고 고백합니다. 혹시 여러분 가정에 조금 그런 걸 많이 못 본다면 여러분 언어부터 바뀌어보세요. 여러분의 좀 생활 패턴을 좀 바꿔보세요. 여러분의 sweet home, 여러분의 가정이 정말 하나님 나라가 천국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직장이 아우 짜증나, 아우 싫어. <laughs> 학교처럼 close 했으면, 눈 온다고 close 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직장은 그렇지 않잖아요. 여러분의 직장 매니저, 보스, 코워커 이런 분들하고 천국을 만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여러분의 사업장이 그냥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천국을 이루는 천국을 맛보는 그런 사업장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믿음의 공동체, 우리 교회 친교할 때, 또 뭐 성경 공부할 때, 예배 드릴 때, 봉사할 때, 섬길 때 정말 하늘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며 맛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새해부터 2024년을 시작하면서 함께 이루어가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 몇 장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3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는 자, 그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4장 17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서, 믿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의, 옳은 일, 하나님의 눈에 보시기에 옳은 일, 또 평강, 피스, 샬롬, 또 희락, 기쁨, 감사, 찬양이라는 뜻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에베소서 5장 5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하는 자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죄와 동행하고 죄에 습관적으로 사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을 얻지 못한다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먼 미래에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우리 모두 이 순간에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한 줄 믿습니다. 저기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난주 본문 말씀처럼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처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 한 주간 날씨가 매우 춥다고 하는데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 나라의 의와 평강과 기쁨이 넘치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